It's not a game, it's a rich thing. 냐냐냐냐. 왠지 사람 있을 것 같아. 우리 둘 다.
뭐지? 내가 말했나? 묘한 항상 오기 며칠 전에 파츠 하나가 꼭 떨어진다고?
얼마나 됐어 언니?
딱 한 달? 싶었는데.
왜 안 꼽다가 죽어버리는 게 있으면.
근데 세차해요?
네. 그 잠.
응.
완전 부들부들해져 있는데. 부부의 세계 제 방으로 한번 볼까요?
완전해야 했다.
아니 근데 나는 애초에 이해가 안 가. 왜 유부남은
행복. 내가 그랬었지. 더럽고 쌍스러워.
지는
그러니까.
확인하고 싶은 게 그게 다는 아니잖아요?
이 컬러로.
두 사람 정말 끝난 게 맞는 건지.
안녕하세요.
두둔.
나 타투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.
도미라.
오랜만에 마라탕.
우리 지금 술 먹어서 샹궈를 못 먹었고. 네일 받으니까 뭔가 기분이 굉장히 좋아.
그치? 잠깐만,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으시죠?
나?
상했어? 씹내맛. 야, 너 뱉어. 단무지가 쉬었어.
단무지가 어떻게 줘?
근데 뭔가 너 냄새 맡아볼래? 걸레밥 냄새 나.
어, 그러네.
라면 먹을 때는 이럴 때 집에서 먹을 땐 김치고 밖에서 먹을 땐 꼭 단무지거든? 근데 오늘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, 단무지. 단무지 필요 없어. <laughs>
이상. 신게 맞는 거. 시작해볼까?
요란스럽. 와, 나 대박.
땅콩. 오! 너무 미끄러워.
맛있는 게 너무 많아. 배불러서 가봐. 이게 진리지.
이게 중에 너무 고민이야, 나는. 밀크티에다가 먹는 게 나을 것 같지 않아? 아니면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.
이상할까? 아, 몰라. 모르겠어. 레몬 시럽. 너 레몬이지?
어. 레몬 녹차.
또 3분의 늪인가? 나도.
이번 역은 온수.
어, 냄새나. 너 얼굴 안 가려줄 거니까 알아서 하고.
자기야.
미니벨! 미니벨.
너 되게
포포. 이거 하얀색이네? 하얀색으로 했지? 이거 하얀색, 어머. 그거 먹어. <laughs> 요즘, 아니, 불량식품.
만 원어치, 10,000원어치는 사야지.
봐봐. 아니, 어머. 이거밖에 안.
다시 해봐.
고추짬뽕. 카시스 뭐야?
응?
언제 사? 미안, 자기 얼굴 못 가릴 것 같아. 네.
응.
보물창고다. 아빠 10에 9는, 10에 8은 먹거든?
응.
근데 아빠가 아빠 돈으로 산 적이 없어. 아빠가 지금까지 그걸 몰랐던 거.
응.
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보험료로 손해본 게 어마무시했던 거야.
응.
옵션을 잘못 선택해가지고.
응.
1년에 막 뛸 수 있겠냐고. 차키를 주고 말해. 이랬지. 차키를 주지도 않으면서. 근데 문제는 차키를 주고 말하라고. 예, 근데 우리 지하주차장이 그 차랑 차 마주보는 폭이 진짜 좁아.
응. 응. 응.
그 들어가는 입구도 좁아. 요즘 주차장 그렇게 안 짓거든?
응.
근데 완전 옛날이라서. 그리고 밤에 오면 지하주차장 자리가 없어. 맛있지?
맛있네. 버릴 거면 주고. 나머지 바라.
<laughs> 너 왜 먹어?
내 문제.
식사 끝. 저희 동네 완전 깜깜.